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주님의 친절하고 영원하신 팔에 안기는 복된 날이 되길 바랍니다. 1월 7일 목요일 셀라이프는 의외의 인물이란 제목으로 본문은 사사기 3장 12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같은 죄를 짓고 심판받으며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일을 반복합니다. 인자하시고 사랑 많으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몇 번이나 구출해 주십니다. 사사 옷니엘이 죽자 이스라엘 자손은 다시 하나님께 악행을 행하고 하나님은 여기에 대해 징계하시자 고통 가운데 부르짖을 때에 의외의 인물을 통해 회복시켜 주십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악행을 징계하시는 분이십니다. 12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스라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대적하게 하시매라고 합니다. 악을 행한다는 말이 두 번이나 나옵니다. 마음 중심을 잡지 못하고 자꾸 흔들리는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려고 선택한 나라가 자꾸 악해져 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모압 왕 에글론은 암몬과 아말렉과 연합군을 형성하여 종려나무 성읍을 정복합니다. 종려나무 성읍은 여리고를 의미합니다. 여리고성은 가나안 정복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먼저 점령한 곳인데 가장 먼저 점령당하게 됩니다. 여리고성을 점령했다는 것은 가나안의 새 주인으로서의 역할을 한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이제 여리고성을 빼앗겼다는 것은 이스라엘의 주권을 잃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만큼 이스라엘의 배교를 가만 보고 계시지 않고 징계하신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저버린 이스라엘은 18년간 모압왕 에글론에게 조공을 드리며 노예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둘째는 하나님은 약점을 강점으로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18년 동안 모압 왕에게 압제를 당하다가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18년이란 세월을 고생하다가 도저히 견딜 수 없어 그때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도저히 어찌할 수 없겠다는 낮아짐의 마음이 있어야 간절히 부르짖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한 구원자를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전혀 예상 외의 인물이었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오른손의 아들이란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왼손잡이 에훗이 사사가 된 것입니다.
에훗의 사적을 상세히 기록하고 있는데 에훗의 약점은 오른손을 쓰지 못하는 장애인인데 그런데 도리어 장애를 갖고 있기 때문에 모압왕 에글론의 경계를 덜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의 약점이 도리어 강점이 된 것입니다. 진짜 장애는 육신의 장애가 아니라 하나님의 비전과 열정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18년 동안이나 눌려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안 된다고 하는 패배주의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언제든지 다시 일어서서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성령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삽니다. 성령의 능력은 보이지 않지만 가장 강력한 능력입니다. 사람이 자기 힘으로만 살려고 할 때는 결국 노예 생활을 합니다. 고생하면서 일해도 조공드리며 남 좋은 일을 하며 비참하게 삽니다. 이런 삶의 근본적인 방식을 바꾸지 않으면 인생이 불쌍하게 됩니다. 자신의 힘으로 자기 삶을 책임지려고 애쓰는 인생은 이렇게 영적 장애를 갖게 되어 철저하게 세상에서 당하는 인생이 되어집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르짖는다는 것은 삶의 방식을 바꾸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 능력을 의지했던 내 멋대로의 삶의 방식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어 찾을 때까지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모든 삶의 방식을 바꾸지 않는 이상 우리의 자아, 고집, 자존심을 버리고 하나님을 찾지 않을 때도 하나님은 계속 기다리고 계십니다. 기다리시고 기다리다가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강성한 에글론 왕이 장애인이었던 에훗의 손에 한 칼에 무너지고 맙니다. 그리고 그가 소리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감이 되살아납니다. 그래서 용사 1만 명을 죽입니다. 우리가 사단에게 조공 바치는 인생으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이길 수 없는 가운데 이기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질 수 없는 가운데 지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실패할 수 없는 가운데 실패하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을 염두에 두기 바랍니다. 주저앉아 있는 사람에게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기적은 부르짖는 사람, 움직이는 사람에게 일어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훗을 따라 움직일 때 승리를 체험합니다. 타협하는 자는 노예로 살게 되고 힘들어도 싸우며 나갔던 에훗으로 인해 80년이라는 오랜 세월 동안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는 자신의 부족함이나 무능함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묵상해야 합니다. 인생에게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약점을 강점으로 사용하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